자, 지금부터요, 참외를 집에서 이렇게 테라스나 옥상이나, 자, 햇빛 잘 들어오는 데 베란다 있죠? 이런 데다 이렇게 참외를, 이게 내가 이제 화분 있죠? 화분이나 이제 스티로폴 그 박스 있죠? 스티로폴 박스에다가 심어서 여러분들께 얼마든지 참외 이렇게 길러서 재밌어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내가 지금부터 장돌뱅이가 요거 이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거 참외 노랗게 익으면 참 이게 재밌습니다. 맛있고 재밌으니까 장돌뱅이가 지금부터 내가 참외 집에서 아무나 누구나 저 이게 어쨌든 테라스나 옥상이나 베란다나 햇빛 잘 들어오는 데다가 이렇게 키우는 방법 지금부터 제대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세히 배우세요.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입니다. 오늘은 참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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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외를, 이 참외를 집에서도 이렇게 테라스나 밖에 있잖아요. 밖에 햇빛 잘 들어오는데, 심지어 베란다 있죠. 베란다도 햇빛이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 햇빛이 들어오고 이렇게 이제 창을 열어줘야 돼요. 이게 고추나 채소 이런 거 있죠. 과채소나 채소들은, 쌈채소들은 무조건 베란다에다 심, 많이 심게 되면요, 창문을 항상 그 방충망 있잖아요. 이렇게 모기 들어오지 말라고, 벌레 들어오지 말라고 방충망만 빼고 창문을 열어놔야 돼요. 이렇게 하루에 다섯 시간 이상을 환기를 시켜줘야 돼요. 환기를. 그렇지 않으면 쉽지 않아요. 얘네들은 햇빛도 중요하지만요, 이 공기 있죠. 공기. 이, 이 공기에도 어마어마한 그 미생물이 다 뭔가 이거저거 있어. 다음에 그것도 알려주고, 어쨌든 내가 요거 있죠. 스티로폴이나 화분에다가 참외 심어서 여러분들 시큰 먹을 수 있어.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이게, 이게 이렇게 해, 해줘가지고 다른 사람들 참외 많이 따먹고 아주 재밌었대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도심에서도 얼마든지 옥상이나 그러면 그 이제 막 나무로 이렇게 막 만들잖아요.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그 갑자기 뭐라 그 테라스 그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밖에 되게 어쨌든 거기다가 대고 어쨌든 밖에다 심으면 너무 좋고, 베란다도 창문만 열어주면 돼. 이렇게 창문하고 창가에 다 가까이. 얘는 햇빛을 워낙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그리고 얘는 또 단점이 추위에 약해. 지금 너무 사월, 지금, 지금 사월, 사월 지금 한, 오늘이 지금, 지금 사월 초니까 이제 지금 이제 중순, 이제 중순 지나서 밤 온도, 낮 온도는 괜찮은데 밤 온도가 영상 십이 도가 넘어가야 돼. 그때 기준에서 일개월을 보란 말이야. 그때 얘가 왜 그러냐면 살짝 냉해 입으면 얘가 이 오그라들어서 나중에 성장이, 성장이 안 커, 안 커. 그러니까 밤 기운이 일찍 심지만 일찍 심으면 망가지니까 이게 원래 밤 온도가 십이 도 이상이니까 십오 도도 좋아. 낮에는 뜨거워도 괜찮아요. 근데 참외가 제일 좋아하는 온도가 원래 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까지거든요. 이거부터 내가 자세히, 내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주려니까 해찰하지 말고 잘 보란 말이오. 얘가, 얘가, 이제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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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가 지금 잘 배우나 안 배우나 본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면 우리 못난이가 잘 배우란 말이야. 나 지금 요새 엄청나게 바빠. 이제 잠잘 시간 빼고는 뭐 잠잘 시간도 없어. 말, 잘, 말 잘못할 뻔했네. 알았어요? 자세히 알려주려니까 집에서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이 참외 한 그루만 심어도 재밌게 따먹을 수 있어. 수박은 일단 요거 시간 다음에 알려주려니까 일단 참이라도 제대로 해봐요. 햇빛 잘 들어오는데 햇빛 하루에 우리 집은 다섯 시간밖에 안 돼요. 그럼 웃자라서 안 돼. 우리 집은 여섯 시간밖에 안 들어. 웃자라서 안 돼. 여덟 시간 이상 햇빛이 들어와야 돼. 그리고 환기. 우리 집은 창문이 안 열려. 그럼 사오지도 말고 키우지도 말고. 참외는요, 환기가 안 되면 안 돼. 햇빛하고 환기, 그 다음에 이제 거름. 요, 요서, 요서 내가 이제 여기서는, 요, 요, 여기서 알려주기가 그러니까, 요 바깥에 있죠? 우리 저 바깥에 나가서 알려줄라니까. 나, 나, 나 따라와요. 갑시다. 가요, 가요. 자, 여기서 내가 알려줄게. 여기서, 여기서 내가 하, 꽃 피는 거 봐. 지금 막, 막, 과실들도 막, 막 꽃도 피고 지금 난리나. 내가 이거, 저, 전에 여기서 쫙 알려줬잖아요. 고추니 뭐니 다 알려줬고, 이렇게 크고 실컷 따먹었다고 그랬는데, 제대로, 오늘 첫 번째 시간이요. 여기. <laughs> 제대로 배우세요. 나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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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만큼 와봐. 이, 이만큼 와봐. 자, 이만큼 와봐. 이만큼. 자, 이만큼. 아, 여기, 여기. 자, 자. 자, 오늘 감, 우리 감독님 바빠가지고 지금 못 도와줘갖고 나 혼자 통반장 하느라고 바빠 죽겠네. 자, 이, 이만큼 와봐. 나 안 하라고 자. 자, 이만큼, 자, 이만큼. 꽃 봐봐, 꽃 봐, 꽃 봐, 꽃 봐, 꽃 봐, 꽃 봐. 앵두나무 내가 알려줬죠? 앵두나무 알려줬잖아. 이렇게. 자, 여기, 여기서 합시다. 자, 여기서 자, 해체하지 마요. 나 바쁜 사람이요. <laughs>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서 합시다. 여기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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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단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자, 하나라도, 하나라도 제대로 키려면 <laughs> 열여섯 가지를 해야 돼. 이게 잘 봐요. 해체하면 안 다. 두 번 안 알려줘요. 자, 자, 너 이리 와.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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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엎어놓고. 자, 이거 합시다. 자, 자. 보여? 보여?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알려줄게. 자, 자, 이렇게. 스티로폴, 스티로폴 하나 얼른 갖고 와요. 어서 하나 주워와요. 자, 깊이 한 뼘, 한 뼘 이상입니다. 한 뼘, 한 뼘. 넓이도 하나, 두 뼘, 예? 한 뼘, 여기도 한 뼘, 두 뼘. 아니야, 여기, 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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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높이 한 뼘, 넓이 두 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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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한 뼘 반. 그런 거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자, 가까이 봐야죠. 이렇게. 자, 이마, 이만큼 하세요. 이만큼. 자, 자, 이만큼. 자, 이만큼, 자, 이만큼 하세요. 이만큼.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잘 보이네. 이제 잘 보이네. 뭐, 자, 물구멍. 자, 보여요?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얘는 물이 잘 빠져야 합니다. 자, 하나. 가위 줄, 가위 눌러갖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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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여기도 하나, 돌려, 돌려. 자, 여기 하나, 돌려, 돌려. 잘 봐요. 여기 하나, 돌려, 돌려, 돌려. 자, 이렇게. 돌려, 하나, 돌려. 가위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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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이렇게. 물이 이렇게. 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에서 물이 빠집니다. 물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여기 이제 흙이 빠지니까, 이제 물구멍 있죠. 물구멍에다 십칠, 십칠 퍼센트 있죠. 십칠 퍼센트. 이거, 이거, 이거 갖다가, 이렇게 이제 물구멍에다가 하나 올려놔, 이렇게 올려놔. 이렇게, 하나 이렇게 올려놔, 이렇게. 자, 이렇게 올려놔, 이렇게. 자, 다섯 개 딱 올려놔, 딱 올려놔, 이렇게. 딱 올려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래야 물 줄 때, 처음에 물 줄 때에다가 물 팍 주면은 흙이 빠져나가지 않는단 말이야. 자, 그리고 혹시 우리 집에 이제 흙이 있으면 흙으로도 됩니다. 흙으로도 이제 그것도 다음에 알려줄게. 이제 요 이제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심은 것도 이렇게 재활용하는 방법도 알려줄게. 이제 어쨌든 요걸로 잘, 잘, 보, 잘 보세요. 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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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토. 자, 상토, 상토, 상토 이 호. 이게 가까이 보여줄게. 자, 보세요. 상토 이 호, 상토 이 호. 자, 보세요. 제올라이트, 펄라이트, 질석, 코코피트, 피트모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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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료 있죠? 비료, 어, 수분제, 이렇게 이제, 이제, 이제 피에이치, 이렇게 갖고 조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었으니까 여러 가지 배합된 배양토 있죠? 이렇게 여러 가지 배합된 배양토 있잖아요. 양이 많은 거 오십 리터짜리, 어떤 건 칠, 팔 리터, 십 리터도 안 드는 게 포대만 덩치만 커갖고 들어보면 가벼워요. 아, 알려드리냐면, 저 참외 하나 심어 먹으려고 하는데 재료값이 참외값보다 몇 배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어디 가면 오십 리터짜리 보란 말이요. 포대만 똑같이 네. 이게, 이게, 이게 포대만 크지 양이 작아. 그러니까 리터를 잘 보세요. 오십 리터, 오십 용량, 용량. 그 다음에 보고 요거 싸고 양 많은 사 메이커 상표 따지지 마라. 그냥 거기에 코코피트, 피트모스, 여, 제로라이스 여러 가지 펄라이트 있잖아요. 여러 가지만 섞이면 돼요. 그냥 한 제품을 썼다 생각하고도 내가 그 계산해서 다 이게 영양제를 넣는 방법 알려줄게요. 자, 일단은 상토 이 호, 상토 이, 일 호도 돼. 입, 일 호는 입자가 작아. 이렇게 이게, 이게 입자가 좀 작아갖고 씨앗 파종할 때 쓰는 거고, 이 호는, 이 호는 입자가 좀 굵어. 그러니까 일 호, 이 호 따지지 말고 그냥 사와, 그냥 사와. 그냥 여러분들이 상추 그래도 잘 돼. 자, 이제 일단은 내려놓고 또 다 내려놓고 내가 하나라도 여러분들이 이 농사만 따라서 뭐 하냐 말이야. 제대로 배우란 말이지. 하나 심더라도 그래도 제대로 커야 재밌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상토 있지 됐는데 거기다가 이거 보세요. 요, 요, 이렇게 분명히 물구멍 막았으니까 스치포 이렇게. 그래야 여기 있는 상토가 안 빠져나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움직이니까 여기 시치풀 놓은 데 있죠. 물구멍 막은 데다 이렇게 놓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부어. 자, 자, 부어. 자, 이렇게 잘 봐요, 이제. 아, 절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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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만 이렇게 살짝 눌러, 이렇게 살짝 눌러. 자, 상토는 붕 떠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눌러요. 자, 자, 요거를 이제 참외는 가운데 심을 거 아니에요. 가운데 살짝 파, 이렇게 이렇게 파, 이렇게 파, 이렇게 파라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파요. 자, 잘 파요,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뭘 넣냐? 동물성 퇴비 있잖아요. 이거 가축분, 가축분 퇴비를 여기다 넣는다고. 여기, 여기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저 닭똥, 돼지똥, 소똥, 톱밥 삼십오 퍼센트 섞인 거라면, 자, 자, 이런 거라면 이런 거. 자, 자, 상표와 상관없이 보세요. 봐봐요. 여기 있잖아요. 자, 자, 부숙 유기질 저 비료, 이제 가축 퇴비, 퇴비 대부분 저번에도 알려줬는데 보세요. 이게 저 개분이 오십 퍼센트, 이게 닭똥, 닭똥이 오십 퍼센트, 돈분이 돼지똥 십 퍼센트, 우분이 오 퍼센트, 톱밥이 삼십오 퍼센트 섞여 이걸 넣어야 대부분 이걸 하자는데 이, 이걸 만약에 그냥 사다 사다가 바로 넣어버리면 가스장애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이거 대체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잘 들으세요. 부속 잘 된 거요. 냄새 안 나는 거요. 가서 오래된 거 돌라고 그래요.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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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게 만약에 없잖아요. 그러면 요거 이게, 이게 이렇게 유박퇴비 있어요. 이게 말 이게 이거 이게 이게 부속시켜갖고 이렇게 이렇게 만든 거 유박이요. 요걸 갖다가 이렇게 압축시켜서 만든 거라면 이렇게 냄새만 꾸르꾸르 남산데 이렇게 왜 그러냐면 잘 알아들어야 돼요. 얘는 얘는 이렇게 잘 썩지 않고 이게, 이게 발효가 안 돼, 이게 부속이 안 되면은 가스가 올라온다. 그러면 크다가 이 뿌리가 다 녹아버려. 그러니까 크다가 갑자기 팩 이렇게 크지도 않고 오그라들면은 백 퍼센트 그거 거름 잘못해갖고 가스 장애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이렇게 유박 이거 사이단지 가면 이거 팔아, 팔아, 이거, 이거 팔아, 이거. 이게 없으면은, 이게 없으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손쉽게 이렇게 이게, 이게 가격을 내가 될 수 있는 싼 걸로 알려주려고 해요. 유기질 비료가 있어. 유기질 비료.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은데 이, 이 양이 많아. 이게 양이 많아. 이게 요거 가까운 데 있으면 이런 거 꽃가게가 사오세요. 상표 내 광고 아닙니다. 이거 이거 뭐 요렇게 돼 있어. 이렇게 다이소, 이렇게 다이소 가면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유기질 비료가 있어. 이거 요거 똑같 요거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내가 상표 광고한다는 소리 들을까봐 그래. 자, 이렇게 자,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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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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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박이죠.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만 넣으면 됩니다. 하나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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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한 주먹, 한 주먹. 가운데다 넣어, 가운데다 이렇게. 이게요. 뿌리가 어느 정도 참외가 여기서 이제 가지가 뻗어가 꽃이 피고 이제 한, 여기서 한 이 넝쿨이 한 삼십 센티미터, 양쪽으로 삼십 센티미터가 이제, 이제, 이제 뻗잖아요. 이게 뻗기 시작하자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얘가 성장이 일 점 오에서 이제 한 두 배, 세 배가 이제 성장이 빨라진다. 팍 빨라진다. 뿌리만 딱 내렸다면요, 팍 빨라진다고. 팍 빨라지니까 이, 이걸 덮어야 돼요. 자, 이거, 이거 덮어요. 안 보이게 한 오 센티미터만 덮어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만, 오 센티미터만 덮어. 왜냐면 얘네들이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뿌리가, 잔뿌리가 커져야 이 거름을 갖다 쫙 빨지, 잔뿌리가 다 버리면 잔뿌리가 녹아버리, 우리말로 녹아버린다고, 이게 물러버린다는 뜻인데, 이게, 이게 덮어요. 잘 덮어놓고요. 잘 보세요. 이제 참외 있죠, 참외. 참외 묘목 가서 시중에 사오세요. 천 원, 천 원이면 사와요. 천 원, 천 원. 이 농민들은 여러 개 사니까 오백 원도 사는데 여러분들은 천 원, 천 원 참외, 참외 사세요. 어차피 이건 무슨 품종, 무슨 품종 따지지 말고 갖다 캐봐요. 운 좋으면 큰 거 따고 <laughs> 운 나쁘면 쬐까는 거 따고니까 알아서 생겨. 그래도 여기다 이렇게 한 그루만 심어서 정성들여 키우면은 여러분들 내 말대로 진짜 해보세요. 따먹습니다. 따먹어. 진짜. 참외 이렇게 하나 뿌리 뽑아갖고 뿌리 건들지 마세요. 뿌리 건들지 마세요. 흔들지 마세요. 뿌리, 뿌리 건드리면 안 돼요. 참외 뿌리하고 호박 뿌리, 요거 수박 뿌리는 굉장히 이게 뿌리 털면 안 됩니다. 뿌리 안 됩니다. 여기다 가만히 놔야 돼. 가만히. 위에다 가만히 놔요. 갖고 이렇게 올려. 자, 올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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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이렇게 잘, 잘, 잘 올려. 이렇게 잘 올려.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기 이제 이렇게 상토로들은요, 다 세균, 이게 이거는요, 벌레 같은 거 다 일충 처리 해가지고 나온 것들이니까, 만약에 상토 같은 거 오래됐으면요, 계피가루 살짝 뿌려주세요. 계피가루. 계피가루. 요 계피가루, 계피가루 싸고 양말은 하나 사다 놓고 써요. 그러니까 이거 없으면 후춧가루. <laughs> 후, 이거 없으면 후춧가루를 살짝. 이거 한다고 농약 살 순 없잖아. 자, 이렇게, 이렇게 조금만, 조금만 하고, 가위 근처에다 살살 뿌려, 이렇게. 이렇게 뿌리고 상토로 덮어요. 아, 계피 향기 좋다. 요, 요. 이렇게. 올려. 이렇게. 너, 너무 깊, 너무 깊게 심지 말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흙을 꽉 채우지 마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만 하고 나중에 영양제만 제대로 주면요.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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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뿌리 뽑은 데 있잖아요. 이거 위에 여기까지만 흙 채워서 여기까지만. 자, 여기까지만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채워, 이제 다 이렇게 채워, 이렇게 채워. 채워, 이렇게 채워. 자, 좀 더, 자, 자, 이렇게 채워. 이렇게 채워, 자, 이렇게. 이렇게 가만히, 가만히 살짝 눌러, 살짝, 살짝 눌러, 이렇게. 살짝 눌러. 이렇게. 자, 자, 이렇게 하고 얘를 이제 얘는 뿌리는요, 여기서 올 이 자체예요. 양분이 조금씩 섞여 있습니다. 다. 요걸 먼저 요, 요걸 먼저 크다가 얘가 여기서 삼십 센티미터 이제 사십 센티미터 가잖아요. 그 밑에 이렇게 유박 있잖아요. 유박이나 이제 저 유기물 동물성 퇴비를 만나 만나면 걔가 먹어. 그러면요 폭풍 성장입니다. 빡 뻗어 이렇게 쭉쭉쭉 뻗어, 빡 뻗어. 순가리를 해놨는데 순가리는 이제 순가리는 그냥 키우세요. 좀 순가리 하면 순가리 하면은 참외가 굵은데 안 하면 참외가 좀 작아. 그때 지금 가지가 여러 대 뽑지. 이거 먹으려고 키우는 분도 있지만 막 모양도 보려고 있잖아요. 나중에 순가리 한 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잘 키우세요. 내가 이렇게 요걸 이제 순가리 하는 방법도 알려줄게. 이제 이렇게 요거 이제 이렇게 쭉 뻗다가 가지에서 가지 사이에서 이게, 이게 요 이게 요 요 요 요 원 가지잖아. 엄마 가지잖아요. 이게 이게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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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나오는 게 있어요. 여기서 그런 것도 따주는 건데 여러분들 나중에 그거 나중에 이제 참외 밭에다 심을 때는 그거 알려줄게. 이제 일단 이렇게 화초에다 한번 길러봐 이렇게. 자, 여기서 폭풍 성장하고 참외가 굵게 만들려면 이거 있습니다. 봐봐요. 자, 이렇게 이제 복합비료, 복합비료. 안 먹고는 못 살아. 자, 자, 복합비료 이게 요소부터 시작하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섞였어요. 이게 복합비료. 복합비료. 여러분들 이게 어디서 사냐고? 아, 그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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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와 이거. 여러분들 요거 있습니다. 자, 요거 요거 꽃가게나 다이소 가면요, 여기 열매 알비료가 있어요. 이게 과일 있죠? 열매 알비료. 이거 이 복합비료인데 칼슘, 가리, 인자 이게 요거 이제 요런 요소는 조금 좀 적게 들어가고 열매가 좋아하는 그 이제 요 열매 알비료 사오시라고. 열매 이거 뭐냐 꽃가게나 다이소 있죠. 가면요, 요거 이천 원, 이천 원 써있던데 잘라버렸네. 이천 원이니까 요거 열매 알비료 있죠. 요거 사오면요, 여기는요 질소도 조금 섞여 있지만 골고루 섞여 있다고 이렇게 질소가 섞였다. 이게 성분은 비슷하니까 복합비료 이제 가위 있죠. 여기서 요, 요 모퉁이 있죠. 모퉁이, 모퉁이, 모퉁이. 여기 살짝 이렇게 구멍을 파 이렇게 구멍을 네 군데 파 이렇게 네 군데 이렇게 네 군데 자, 네, 네 군데 이렇게 네 군데 이렇게 네, 네 군데 이렇게 구멍 파고 자 복합비료 이거 이거 한 군데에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많이 하지 마세요. 한 이게 한 알자고 한, 한 열 알, 열 알, 열 알, 열 알, 열 알 하나, 이렇게 딱 너는 대충 열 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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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건 일반 복합비료보다 내 생각 좀 약하니까 요 귀퉁이에다가 밥수저 있잖아요. 밥수저, 밥수저로 한 숟갈 있죠. 한 숟갈 해갖고 여기다 놓아서 놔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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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밥수저, 밥수저, 밥, 밥 숟갈 있잖아요. 그걸로 한 숟갈 해주면 돼요. 이렇게 덮어, 덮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제 이렇게 물 주면 땡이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키우면요 폭풍성장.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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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으면,
자, 테라스나 햇빛만 잘 들어오면요, 이렇게 이제 밖에다도 심어도 되고요, 베란다에도요, 예, 통풍만 잘 되면요, 얼마든지 이렇게 참외 스티로폴 박스에다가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서요, 여러분들 이렇게 참외 이게 재밌죠? 이렇게 심어보세요. 이렇게 이건 진짜 교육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참외 이렇게 노랗게 익으면요, 따 드셔보세요. 너무 재밌습니다. 장돌배가 지금까지 알려준 거 여대로 한번 해보세요. 참 좋습니다. 이제 요 살충제 뿌리는 건요, 내가 이제 다음 시간에 요렇게 요렇게 이제 그 하는 거 알려드리려니까 여러분들은 우선 이렇게 참외 먼저 심으세요. 그럼 다음에 내가 살충제 뿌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한번 키워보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참외는 이제 이렇게 하고 농사 짓다가 이제, 이제 이렇게 농사 잘 지다가 밭으로 가란 말이에요. 밭에다가 이렇게 해서 한번 심어보세요. 내가 밭에다 한번 키워서 실컷 따먹는 법 전에 알려줬죠. 또 내가 또 이, 이 작물들 심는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밭에다가 이제 한번 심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펜스나 줄로 매달아서 키울 수도 있고, 또 이제 방법이 여러 가지니까 내가 그거 이제 참외 심어서 실컷 먹는 방법, 수박, 호박도, 호박도 이제 먼저 어떻게 심으라고 호박도 알려주려니까 어쨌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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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번 해보세요. 자, 혼자 말지 말고 개똥인데 소똥인데 말똥인데 엄마 보고 참외 한번 집에서 얼마든지 키울 수 있다고 이렇게 장돌뱅이 알려줬다고. 장돌뱅이 누구요? 그러면 아, 유튜브 들어가면 장돌뱅이 이렇게 탁 치면은 장돌뱅이 나와갖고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자세히 알려준다 그래요. 자, 그럼 이제 구독하고 그, 그 양반 보고 구독하고 딸랑딸랑 해라고 그래요. 저, 저 해놓으라고 그래요. 장돌뱅이, 장돌뱅이. 그러면 알았어요? 자, 이제 장돌뱅이 물러갑니다. 가요, 가요.